안녕하세요. 아꿈선 초등 3분 과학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5단원이 끝이 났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 모두에게 박수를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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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5단원 에너지와 생활에서 배웠던 개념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볼까요? 출발! 먼저 여러 가지 에너지에 대해 알아봅시다. 에너지에는 빛에너지, 열에너지, 전기에너지, 화학에너지, 운동에너지, 위치에너지 등 다양한 형태가 있습니다. 이러한 에너지는 생물이 살아가거나 기계를 움직이는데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생물은 어떻게 에너지를 얻을까요? 식물과 동물이 에너지를 얻는 방법을 비교해 봅시다. 식물은 태양의 빛 에너지를 받아 필요한 양분을 스스로 만들어 살아가기 위한 에너지를 얻습니다. 하지만 동물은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지 못하죠. 동물은 다른 생물을 먹이로 먹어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우리도 동물이기 때문에 음식을 먹어 에너지를 얻지요. 이번에는 에너지 전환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에너지 전환이 무엇이었죠? 네, 맞아요. 에너지 전환은 에너지가 한 형태에서 다른 형태로 바뀜을 뜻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에너지는 태양으로부터 온 에너지에서 시작되어 다양한 형태로 전환하여 생활에 이용됩니다. 폭포에서 떨어지는 물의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것도 에너지가 전환되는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열기구에서도 에너지 전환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아, 네, 맞아요. 찾을 수 있어요. 열기구에서 연료를 활활 태울 때 연료의 화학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바뀌고 다시 그 열 에너지는 열기구를 떠오르게 해서 위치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마지막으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볼까요? 첫째, 발광 다이오드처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전기기구를 사용합니다. 둘째, 건물을 지을 때 에너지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이중창을 설치해 봅니다. 잘 기억이 났나요? 이번 시간에는 5단원 에너지와 생활에서 배웠던 개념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다시 또 만나요. 뿌잉뿌잉!
아꿈선 3분과학.